TV를 고르는데 매번 고민이 많으셨죠? 어떤 제품이 좋은지, 어떤 기능이 유용한지 선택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특히 화면 크기나 화질 때문에 계속 실망했던 경험이 많을 거예요. 이런 고민 때문에 적합한 TV를 찾는 것이 더욱 어려워지곤 했습니다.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이노스 FHD삼탠바이미 스마트TV입니다. 32인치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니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 구글TV를 지원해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고 무빙 거치대를 이용하면 더욱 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설치가 복잡하지 않고 실내 공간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기능 또한 마음에 듭니다. 실제 사용해본 결과 제가 원하는 기능을 모두 갖춘 점이 만족스러웠습니다. 평소 TV 보며 스트레스를 받던 부분들이 확실하게 개선됐습니다. 현재 5점 만점의 별점을 기록하고 있는 제품이고 많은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 331개의 리뷰에서 고득점을 받은 제품이라 믿음이 가더군요. 전반적으로 디자인, 성능 모두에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더욱 신뢰감을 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TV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이라면 이노스 FHD삼탠바이미 스마트TV로 생활을 개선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기능도 뛰어나니 관련 관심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